단군이래 최대 재건축 아파트라 불리며 뜨거운 관심 속에 끝난 둔촌주공과는 바로 옆집이라 불려도 무방한 현장입니다. 준공 완료되어 언제든 즉시 입주가 가능하며 1군 브랜드를 내세운 9호선 초역세권 아파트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간단하게 핵심 내용과 분양가 체크하고 끝내겠습니다. 참고로 경쟁률 72대1로 완판된 단지였으나 여러가지 사정으로 입주를 포기한 물건들이 오늘의 줍줍입니다. 아파트 이름은 더샵 파크 솔레이유이며 서울 강동구 둔촌동에서 입주 중인 10층 4개동 195세대인데요. 선시공 후분양 단지이기에 거의 모든 세대가 주인을 찾아간 상태이며 오늘 기준 몇 채만 선착순으로 풀린 상태입니다. 분양 완판 후에 매일매일 피가 오르고 있는 둔촌주공 올림픽파크포레온과는 불과 300m 거리에 있기에 차후 간접호재도 누릴 수 있는 위치인데요. 그래서 이곳 현장도 당연히 빠른 시일 내에 끝날 것으로 예상되며 완판 후에는 어느 정도 시세도 올라갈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 말은 즉 실거주는 물론 임대투자나 단타투자로도 가능하다는 뜻이며 하반기부터 반전되고 있는 요즘의 서울 부동산 분위기로 볼 때 괜찮은 선택지가 아닐까 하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황금라인이라 불리는 9호선 보훈병원역 도보 5분의 초역세권이며 13분만 걸어가면 5호선 둔촌동역도 이용할 수 있는 입지입니다. 서하남 IC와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를 통해 사통팔달 전국으로 연결되고 천호대로와 양재대로를 통해 강남 및 주요 업무지구의 직주 근접도 가능한데요. 서울 한복판 위치이기에 도보학군이나 상권 등 인프라는 설명할 필요가 없으며 주변 구축들의 재건축 영향으로 인해 희소한 신축단지가 되는 현장이기도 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체크하겠습니다. 84타입 35평과 118타입 48평이 있었습니다만 이 시간 기준 84타입은 딱 두 채 정도만 남아있어서 아마도 이 영상을 보실 때쯤이면 마감된 이후일 확률이 100%일 거고요. 118타입 48평도 단 몇 채만 잔여 세대로 있기에 임장 전 반드시 마감 여부 먼저 확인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118타입 48평 분양가만 체크하겠습니다. 16억 8천대부터 17억 9천대까지인데요. 바로 옆집이라 불리는 둔촌주공재건축과는 비슷한 분양가이기에 차후 시세 차익에 대한 기대감도 가져볼만 합니다. 또한 최고 10층 높이의 아파트라서 낮은 층과 높은 층의 차이가 거의 없으며 이미 다 지어진 집이기에 실제 내 눈으로 확인 후 계약 가능한데요. 실거주 의무가 없는 현장이기에 계약 후 임대를 놓을 수 있으며 강남사구라 불리는 강동구 위치 그리고 재건축이 활발한 둔촌동이기에 향후 가치 상승도 예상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문의해 주시면 되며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수도권 줍줍 현장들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